광끼 채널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이광기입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드디어 어, 유럽, 그것도 독일 첫 여행입니다. 네, 왔는데 지금 현재 어, 여기 보대 갤러리 대표님과 그리고 또 우리 보대 실장님과 어, 만났습니다. 그래서 독일에 있는 어, 우리 작가님들도 한번 미팅도 좀 하고, 그래도 독일 어, 저희 또 첫 여행 아니겠습니까? 그 첫 여행하는 그 느낌들을 한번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위해서, 오늘 여정을 위해서 운전을 해주시는 우리 형님이시죠? 네, 네, 큰 형님이십니다. 네, 우리 보대 형님, 우리 보대 형님께서 직접 이렇게 직접 운전까지 해주시면서 이렇게. 아, 지금 저희가 어, 지금 이제 호텔에 왔어요. 여기 작은 시골 마을인데, 시골 마을 이름이 뭐라 그랬죠? 여기는 지금 숙소인데요. 여기가 그 도이치 하우스라고 어, 딩켈시에 있는 어, 한 육백 년, 천사백 년도에 건축된 건물입니다. 건물인데 이런 조명 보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화장실이, 화장실을 되게 그 오랜 그 전통의 이런 아치와 그리고 되게 이렇게 현대적인 감각들, 그리고 이 문 손잡이 이런 것 하나하나들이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잘 만들었어요. 잘 표현을 했어요. 어, 그리고 버튼 누르면 또 이렇게 또 버튼 들어. 이거, 이거 요즘 이제 한국에도 그렇고 다 인기가 있죠. 이렇게 시간까지 다 나와 있고, 시간도 나와 있고. 어, 좋네. 음? 아유, 아유, hello, yeah, yeah, nice to meet you. Yeah. 팬이라고, 아, 어, 예, 팬입니다, 팬.
Fan, so, so you're fan, so you're fan, yeah.
아, 예, 어,
<laughs> You're fan in Korea, and he has also the the commercial gallery in Korea.
음, 어, 음, 음. 뭐 일단 뭐 저에 대한 소개를 지금 열심히 지금 해주고 있어요.
Uh, really good. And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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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ooth.
예.
<laughs> I love it.
아, 카메라. 새벽 공기를 마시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호텔에서. 근데 제 숙소도 한 육백 년 된 건물이지만 여기가 어, 리벤베르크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도시인데, 어, 딩켈 스무엘인가? 어, 아무튼 딩켈이라고 하죠. 그 여기에 있는 그 도시인데 이렇게 도시 보십시오. 도시들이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이렇게 매장들도 보면 이렇게 작은 매장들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가 왠지 이렇게 처음 와보지만 관광도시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샵들이 많아. 근데 샵들이 이렇게 보면 샵들이 다 예뻐요. 음. 저는 사실 유럽이 처음입니다. 영국에 예전에 한번 그 영국에 한번 촬영 때문에 한번 가보고 유럽 여행 자체가 처음이에요. 네. 참 인생 바쁘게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일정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어. 하지만 저는 요번에 이제 좀 프랑스 일정이 좀 많아요. 어, 이제 골목골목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야, 이런 거 보십시오. 어? 이 문고리. 응? 이거 보십시오. 이거 문을 고정하는 건데, 야, 이렇게 이것도 조각이야. 이 창문. 이 창문을 벽에다가 고정하는 디테일함. 야, 끝내준다. 이게 그대로 살아있어요. 딴 데도 그런가? 여긴 또 얼굴이 또 틀려. 음, 집집마다 조금씩 다 틀리네요. 그리고 저는 좀 이따가 여기서 아침을 먹고 이제 끌링의 작업실, 어, 독일의 그 조각가 선생님이신데 그 끌링의 그 작업실을 이제 방문해서 그것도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보직이 마음에 드시나 봐. <laughs> 와, 와, beautiful. 아니, 작업들이 기가 막히다.
See you in Korea.
아, Korea.
I hope. I hope.
어, welcome to Korea.
Yeah, yeah, yeah.
예, 예.
<laughs>